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샤 신상 데어틴트 촉촉 벨벳 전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체적인 리뷰 후 하나씩 전색상 다 발색해 볼 거니까요. 영상을 꼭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가장 먼저 케이스부터 볼게요. 내용물과 케이스의 컬러가 같아서 한눈에 컬러를 찾기 쉬웠고 특유의 굴곡과 무광까지 이름처럼 데어루즈 벨벳과 비슷했어요. 어플리케이터는 굉장히 유연했고 적당한 굵기에 하트팁 모양으로 중앙에 홈이 있어서 내용물을 머금고 있었어요. 제형은 수분이 가득한 watery한 제형으로 매끈매끈하게 발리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표면이 벨벳처럼 보들보들하게 반전되는 게 이 아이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컬러는 총 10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씩 특색 있는 컬러들로 발색이 아주 짱짱하게 올라오고 한번 바르고 나면 착색이 강해서 지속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착색을 보시면 핑크가 많이 보이긴 하는데요. 기승전 핑크까지는 아니고 핑크 컬러가 가장 빠르고 강하게 착색돼서 두드러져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 컬러씩 입술에 발색해 볼게요. 소쿨 영보스는 체리핑크 베이스에 푸른기가 도는 쿨한 레드 컬러인데요. 이름처럼 쿨한 컬러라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196 살사는 벽돌빛이 도는 오렌지 레드 컬러로 맥칠리가 생각나는 컬러였는데요. 칠리보다는 살짝 가벼운 느낌이었지만 특유의 오묘하고 고급진 분위기가 많이 닮았어요. 드랍 더 로즈는 딱 말린 장미 컬러인데요. 데어틴트 특유의 촉촉하면서 보송한 제형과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였어요. 가을에 바르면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아껴뒀다가 가을에 바를까 합니다. 카인다 로즈는 드랍 더 로즈에서 코랄이 몇 방울 들어간 듯 화사한 로즈 컬러로 요즘 같은 봄 날씨에 daily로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미스 헤이즐. 손목에 발색해봤을 때는 오렌지빛이 많이 돈다고 생각했는데요. 막상 입술에 발라보니까 입술색과 어울리면서 여리여리한 coral brown으로 발색되더라고요. 코랄 디바는 형광기가 도는 오렌지 coral 컬러예요. 저는 형광기를 소화하는 능력이 없어서 얼굴에 동동 뜨는 느낌이지만 형광기가 잘 어울리고 상콤한 이미지인 분이 바르시면 예쁠 것 같아요. 레디 포 데인저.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 컬러들을 발색하다 보니까 살짝 핑크 기운이 섞였는데요. 실제로는 딱 정석 오렌지 레드 컬러입니다. 굉장히 쨍한 컬러라 지금부터 여름까지 warm tone 분들이 바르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슈파두파 핑크. 이름부터 핑크고 딱 보기에도 핑크핑크해서 cool tone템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살짝 coral빛이 돌아서 warm tone 분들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핑크 힙스터는 덧바를수록 purple기가 강하게 올라오는 purple 핑크라 cool tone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데어루즈의 와터 퍼플도 그렇고 미샤가 cool tone 컬러를 예쁘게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발색 끝판왕이 나오셨습니다. 카민스웩은 로드샵에서 찾아보기 힘든 굉장히 deep한 purple 컬러인데요. 평소에는 잘 바를 것 같지 않지만 특별한 날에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10가지 모두 발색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봐요. 안녕!